자, 안녕하세요. Angler 진입니다. 요즘 아마도 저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은데 오늘도 촬영 날짜 이렇게 또 비가 강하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비 예보가 없었고 비가 안 왔다 왔다를 반복할 예정인데 그치만 뭐 쉴 수 있나요? 항상 배스 낚시는 항상 좋은 날씨만 할 수 없는 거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또 이런 날씨에 촬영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또 필드에 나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위적으로 만든 양수형 저수지 그리고 평지형 저수지 느낌으로 일정한 수심층이 이어지면서 연안은 거의 석축으로 이루어진 거의 사각형 형태의 저수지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광범위하면서 정확한 pinpoint는 거의 없는 저수지거든요. 오늘 이러한 필드에서 제가 어떻게 배스를 잡아내 가는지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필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크기가 뭐 대형 간척호나 댐같이 베이트 피시가 큰 곳이 아닙니다. 보통은 뭐 조그마한 살치라든지 1, 1호 사이즈 이하, 대략 90에서 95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의 베이트 피시가 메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시작은 가장 비슷한 베이트 피시 크기가 비슷한 95 사이즈 jerkbait로 먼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이 필드 자체가 평지형 저수지거든요. 하지만 이 연안은 석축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 모양의 저수지인데 아무래도 이런 저수지에서 특정한 pinpoint, 아 저곳은 돌이 좀 더 무너져 있거나 저쪽은 뭐가 뭐 바닥지면 변하는 곳이구나, 그런 것을 확실히 아는 곳이라면 뭐 기타 웜채비가 좋겠지만 지금은 그런 것이 아닌 좀 빠르게 빠르게 봄을 의식하고 shallow권에 나와서 석축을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이 활동을 하는 배스를 타겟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런 jerkbait로 하고 있습니다. 크다 크다. 우와, 우와, 배스가 맞아? 우와, 배스야? 어, 배스다. 우와.
나이스! 후! 자, 연안 석축 라인 극 shallow권을 천천히 retrieve를 하면서 석축을 통통통 부드럽게 치자 맨 처음에 나뭇가지가 걸렸나 싶을 정도로 살짝 와서 끝바늘만 먹어준, 그래도 아주 멋있는 배스 한 마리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LE95SD <clears throat> 와가사키 컬러입니다. 체격이 멋진 배스네요. Let's go! 자, 일단은 뭐 루어의 다양한 다트 액션이라든지 좀 다이나믹한 운영 방법도 있겠지만 제가 먼저 선택한 것은 일단 retrieve 액션입니다. 그래서 retrieve 액션을 하면서 석축 그리고 끝나는 그 브레이크 라인에 유용하는 베이트 피시 같이 운용을 하다가 만약에 좀 배스들이 숏 바이트가 난다, 혹은 배스로 추정되는 뭔가 통통 치는 입질이 있지만 제대로 바늘 걸림이 되지 않는다 한다면 다트 액션 혹은 뭐 좀 빠른 twitch 액션이라든지 그런 액션의 변화를 좀 가속화하면서 좀 변화를 해보겠지만, 지금은 일단은 어제 좀 큰 비가 많이 내렸었어 가지고 수온이 꽤나 많이 내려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한 이런 액션 같은 경우에는 배스가 거부감을 갖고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천천히, 어떻게 보면 crankbait보다는 훨씬 진동과 파장이 작지만 그렇다고 이제 루어의 실루엣이 아예 찾기 힘들 정도로 약하지 않기 때문에 crankbait보다는 훨씬 약하게 운용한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retrieve를 하면서 돌 같은 데 닿으면 살짝 멈춰도 주고요. 혹은 돌을 부드럽게 탕탕탕 타고 넣으면서 운용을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왔어. 크다. 으쌰. 우와. 거기 나무까지 있어. 쓸리면 안 돼. 제발 형 부탁할게. 그렇지. 우와. 아까 거의 페낚시줄 있구나. 기다려. 일단 너를 내 손에 넣고 이렇게. 와, 똑같은 패턴으로 먹는 바늘 방향을 보니까 제대로 베이트 피시라고 생각해서 먹어준 느낌이네요. 자, 두 번째 멋진 배스입니다. 일단은 retrieve 액션을 할 때 천천히 먼저 로드를 어느 정도 중하 혹은 수심이 어느 정도 깊은 곳이라면 이렇게 중하 아예 바닥으로 하거나, 보통은 아직 수심을 잘 모르는 곳이라면 이렇게 중간쯤으로 이렇게 로드 각도를 맞춰준 다음에요, 이렇게 액션을 하다가 방금 돌에 닿았거든요. 그럼 로드를 살짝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안 그러면 돌에 너무 캉캉캉캉 박히게 된다면, 혹은 뭐 돌의 그 크기라든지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일부러 그렇게 액션에서 잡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와보는 필드 혹은 바닥정이 좀 복잡한 곳이어 밑걸림이 잘 걸릴 것 같다라는 곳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바닥에 닿으면 기다려주고 띄운 다음에 로드 살짝 들어서 다시 retrieve, 이런 식으로 한다면 보통 루어가 막 돌에 강하게 박혀서 그 손실이 되는 그 걱정 거의 없습니다. 자, minnow retrieve 액션 줄 때는 먼저 캐스팅을 하고 자신이 원하는 수심층, 지금 저 같은 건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돌을 한 세네 번 가오면 탕탕 한두 번 부딪힐까 말까 한 그런 템포로 운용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연안가 닿아서는 살짝 로드를 들고, 그리고 또 이런 retrieve 계열의 낚시가 로드 각도에 따라서 수심층을 굉장히 빠르게 조절할 수 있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그런 특징을 활용해서 좀 의식을 하면서 낚시를 하신다면 루어 손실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특히 뭐 의도치 않은 보이지 않은 뭐 수몰나무라든지 폐그물이라면 뭐 회수가 어렵긴 하겠지만 이런 일반적으로 석축으로 이루어진 곳에서는 그냥 부드럽게 탕탕탕 타고 넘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let's go. 그나마 이 나무 밑이어서 비가 좀 덜 받네. 왔어. 우와, 크다. 으쌰. 그렇지. 와, retrieve 액션에 바로 받아줘. 와, 지금 내가 발판이 안 좋아서. 와, 으쌰. 이걸 어떻게 올려야 되지? 우와, 우와. 아, 힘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아, 바늘은 제대로 걸려가지고 잠시만요. 자, 아무리 급해도 lip grip은 항상 필수입니다. 야, 후, 와, 아이고, jerkbait retrieve 액션에 나와줘 멋있는 배스입니다. 좋네요. 자, 일단은 예상대로 일단 저수지에 활성도 있는 배스가 있다면 바로바로 바이트 해줄 거라 생각을 하고 두세 번 캐스팅하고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했는데 바로 첫 캐스팅에 나와줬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다트 액션보다 좀 빠른 retrieve 액션에 공격적으로 받아준 느낌이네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저수지가 다 같아 보여도 한번 이렇게 커브가 도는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아마도 바닥에는 뭐 수초라기보다 그냥 다 이런 암반? 모래 느낌으로 되어 있는 느낌인데, 그리고 이런 곳은 보통 나뭇가지가 많이 바닥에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프리 리그로 천천히 긁는다면 정확한 그 위치를 잘 알지 모르는 이상 잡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반응을 해줄 수 있겠지만, 그래서 그런 위쪽을 빠르게 retrieve를 하고 멈춰주고, 빠르게 retrieve를 하고 멈춰주는 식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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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다! 우와! 바닥까지 쫓아왔어. Lip grip이 어디 갔지? 아, lip grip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와. 으쌰, 일로 와라. 아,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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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으쌰. 우! 와, 오자까지는 아니어도. 와, 정말 바닥까지 공격적으로 쫓아와서 팍 먹어줬네요. 깜짝 놀랐는데, 순간적으로. 와. LE95 SD. 말하기 부끄럽지만 앵글러진 스페셜 컬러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한국 필드에 main bait fish가 되는 게 뭐 빙어라든지 피레미 같은 그런 종류의 베이트 피시를 생각하고 이런 컬러로 설계하고 좀 발매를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해서 이제 드디어 판매 시작이 됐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중간중간에 길이 있는데 그 길을 따라서 빠르게 포인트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좋아 보이는데 일단 여기가 더 좋다고 생각된 이유가 저쪽이 또 모서리 부분이거든요. 이 직사각형 같은 저수지의 모서리 부분이라서 이런 곳은 항상 이런 평지형 저수지에서는 정말 많은 재미를 봤었던 그런 지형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저쪽에 수초가 있고, 아무래도 봄을 의식한 배스들이 올라온다면 얘가 좋지 않을까. 아, 캐스팅 잘못됐네. 일단은 아휴, 비가 계속 오는데 그래도 날씨는 좀 따뜻한 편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게 진정한 봄비 아닐까 싶네요. 따뜻한 날씨가 어느 정도 지속이 된 상황에서 내리는 이런 비. 1년에 몇 번 오는 찬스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왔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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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와, 힘 좀 다 빼고 버텨야 돼요. 바닥에 돌이 있기 때문에 쓸리면 바로 바로 털립니다. 으쌰, 으쌰, 일로 와라. 바늘은 제대로 박혀있기 때문에 빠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어휴, 와, 우와, 멋지다 배스. 자, 와, 또 멋있는 배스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발 앞 거의 플랫한 지형이 확 올라와서 쫓아와서 먹어준 느낌이네요. 하, 오늘 좀 retrieve 액션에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아무래도 확실히 요즘 시즌에 이렇게 뭐랄까 어느 정도 플랫하고 일정하게 이어지는 부분을 빠르게 반응을 얻고 탐색할 수 있는 게 이런 jerkbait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또 이제 따뜻한 비가 이렇게 내리고, 그리고 이제 봄 햇빛, 그러니까 비가 오기 전에 그런 햇빛들로 어느 표층 수온이 데펴지게 되면서 바닥보다는 아무래도 좀 더 상층이 따뜻해지게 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베이트 피시도 그런 따뜻한 수온층에 선호하면서 올라오게 되고, 자연스럽게 배스도 그 먹잇감이 되는 베이트 피시를 쫓아오기 때문에 배스들의 시선이 물론 바닥 채비가 먹힐 때도 많겠지만 어떨 때는 이렇게 어느 정도 따뜻한 날이 지속됐을 때는 어느 정도 이렇게 배스의 살짝 시선에서 위에서 빠르게 지나가거나 리액션을 유도할 수 있는 jerkbait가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봄하면 jerkbait 하는 이유가 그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바닥에 있는 수온보다 중상층 혹은 중층의 수온이 좀 더 따뜻해지게 되면서 거기를 이동하는 베이트 피시, 또 그거를 포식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배스들이 시선이 거기에 맞춰지면서 minnow가 효과적이게 되는 시즌이 바로 지금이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여기서 또 반응이 없으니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기서 메인이라고 생각할 만한 포인트 들어왔습니다. 저수지에 저기서 또 물이 흘러나오는 곳이 있거든요. 물이 흘러나오는 곳도 있고 저런 수초지대, 정말 전형적인 봄 포인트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곳에 빠르게 다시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왔어요. 우와. 스탑 동작이 먹어줬어. 와, 다 힘이 왜 이렇게 좋아. 그렇지. 와, 힘이 정말 좋네요. 하, 봄인가 봅니다. <laughs> 자, 으쌰. 예상했던 지점에서 이렇게 나와주는 배스 정말 재밌고 짜릿합니다. 와, 오랜만에 정말 제 표정에도 느껴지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정말 여태까지 힘들었던 피로가 싹 물러가는 그런 멋있는 바이트입니다. 와, 먹은 위치 봐보세요. 제대로 흡입을 해줬습니다. 역시 봄 jerkbait네요. Let's go! <laughs> 지금 바이트하는 곳을 보니까 완전 플랫한 shallow 구간, 바닥에 돌은 딱히 그런 안 보이는 구간인데 먹어준 느낌이네요. 그리고 좀 빠른 속도에 움직이는 거에 반응하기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이런 평정저수지 특징이 이렇게 한번 수온이 맞아서 배스들이 shallow권에 올라오게 된다면 다 같이 올라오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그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봄철에 정말 많은 배스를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초봄 배스에 맞는 식욕에 맞는 액션과 루어를 넣어준다면 굉장히 빠르게 공격적으로 반응해 줄 겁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60 medium light 스펙의 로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굉장히 거의 레귤러성의 로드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빠른 retrieve 그리고 스탑 액션에 순간적으로 흡입하는 그런 순간에 확실히 로드가 어느 정도 빨려 들어가주면서 확실히 입걸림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부드러운 소재의 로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렇게 액션을 줄 때 어느 정도 로드도 부드럽게 팡팡 먹어 들어가면서 액션 주기도 편한 보통 이런 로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jerkbait를 사용하실 때는 이제 특히 95 사이즈 혹은 뭐 70 사이즈까지 minnow를 사용하실 때는 medium light 스펙, 보통은 뭐 moderate fast 혹은 레귤러 스펙의 로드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뒷그릇도 긴 편이 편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jerking 액션을 줄 때도 여기 닿지가 않아요. 여기 닿지가 않아서 편하게 연속적으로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릴 같은 경우에는 전 jerkbait는 거의 무조건 고기어비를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예를 들면 다트 액션 줄 때 slack line 남았을 때 이렇게 손 컨트롤만으로 slack line을 빨리 다듬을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운영이 가능한 고기어비. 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8파운드, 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8파운드인데 보통은 6에서 10파운드 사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카본 라인을 보통 사용하고요. 카본 라인 중에서 어느 정도 인장력이 있고 부드러운 카본 라인, 완전 hard bottom용 라인이 아니라 어느 정도 살짝 범용성을 띠고 있는 카본 라인을 전 보통 사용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한 손 컨트롤도 굉장히 편하게 되고 이제 루어 액션도 굉장히 쉽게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 이런 것 때문에 저는 보통 장비를 이렇게 사용합니다. 보통 minnow 장비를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뭐 일반적인 장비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minnow는 전 기본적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전문성이 필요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활성도가 좋을 때는 뭐 아무가 잘 이제 바이트 확실하게 해주면 뭐 걸림이라든지 그런 것도 뭐 문제는 없지만, 저는 보통은 이런 전용 장비를 들고 다닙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스테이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저 연안 바로 앞쪽 한번 노려볼게요. 여기도 배스 한 마리 있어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발 앞쪽이 살짝 계단식으로 턱이 져 있는 것 같은데, 이 앞쪽도 굉장히 훌륭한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왔어요. 으아. 으아. 아까 그 녀석인가 보다. 으아. 이게 bait finesse tackle로 하니까 더 재밌습니다. 손맛도 보고 입걸미도 확실히 되고. 아, 이게 하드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순간 꾸국하면서 피부라든지 입에 걸려있던 부분이 찢어지면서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로드가 한번 반동이 먹어준 로드를 저 보통 선호합니다. 그러면 으쌰, 이렇게 멋있는 배스가 계속 나와줍니다. 후. 자, 오늘 이제 봄비가 오는 어느 날 굉장히 재밌게 배스 낚시를 즐겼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봄 시즌에 minnow를 활용한 이렇게 낚시를 하신다면 보다 많은 배스를 좀 더 재밌게 낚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는 보시다시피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오늘 여기서 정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 한 해 시즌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